자세 편하게. 자꾸 형님 자꾸 버릇이 어떻게 돼 있냐면은 시합할 때 버릇이 어떻게 돼 있냐면 버릇이 어떻게 돼 있냐면은
아, 그래? 아, 알겠어.
이렇게 돼.
오케이.
시합할 때 버릇이 그렇게 돼 있단 말이야.
알겠어. 편하게.
응. 편하게. 자, 준비.
네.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라켓 자꾸 떨구려고 하지 말라고 그랬죠. 그렇죠. 그렇죠. 같이 내가 얘만 떨구려고 그러는 거 같이 전체적으로 같이 빠진다고 생각해야 되는데 형이 찼으면은 치면은 얘만 떨구려고 그러더라고. 치면은 그냥 전체적으로 같이 턱, 같이 턱, 같이 이런 식으로 빠지면 되는, 같이 몸이 같이 이렇게 빠지면 얘만
네.
이렇게 내리려고 그래.
알겠어.
버릇이 그렇게 들었어 지금. 얘가 내려가도 내가 확 내려가는 게 아니라 탁 여기서 잡아서 도는 거야. 여기서.
네.
여기서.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빠질 때 살짝 타원, 내가 빠질 때 반 타원을 살짝 그린다고 생각하고 빠지라고.
네.
그래야 같이 빠진다고.
오케이. 알겠습니다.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왼팔 좀 집어넣어요. 그렇지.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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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그렇죠. 자, 내가 여기서 요 반만큼만 줄 거예요.
네, 네,
요 반에서 왔다 갔다 하게끔 줄 거예요. 근데 살짝 움직이면서 치는 거예요.
네. 네.
자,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아, 알겠습니다.
자연스럽게 돌아나가야지.
알겠습니다.
그죠? 하나, 둘. 자연스럽게 빠져야지. 내가 형님은 다
네. 오케이. 네.
응. 푹 자연스럽게, 푹 자연스럽게 빠져야지.
알겠습니다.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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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그렇죠. 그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빠져야 되거든요.
일부러 잡으려고. 네.
자연스럽게 스윙이 탁 돌아나간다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야.
네.
자연스럽고.
예, 예.
하나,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셋, 둘, 셋, 둘, 셋, 둘, 셋, 셋, 둘, 셋, 둘, 셋, 둘, 셋. 공이 빨라.
아,
편하게 후, 후, 후.
후, 오케이.
살짝 내가 스윙 자체는 항상 내가 스윙 자체는 항상 편하게 될 것 같으면 내가 밑으로 공이 탁 치는 게 아니라 내가 쭉, 쭉 가볍게 쭉 여기서 얘는 여기서 요만큼만 돈다고 생각을 해. 또 여기서만 다닌다고 생각하라고 가볍게 치는 거야.
네.
쭉 여기서 탁 치고 탁 치고 가볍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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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고 나간다는 느낌으로.
아, 아, 그게 아니고, 가볍게. 알겠습니다. 가볍게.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죠. 스윙을 지금처럼 편하게 나가라고.
알겠습니다. 그게 아니고, 네.
끊어진단 말이야, 스윙이.
알겠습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못 빠져요.
예.
하나, 둘, 셋, 둘, 셋, 셋, 둘, 셋, 둘, 셋, 둘, 셋, 셋, 둘, 셋, 둘, 셋, 둘, 셋. 지금 쳐버려.
아, 지금도, 예.
내가 스윙, 내가 말 그대로 내가 스윙을 했을 때 그냥 맞은다는 느낌이어야 되는데 스윙은
아, 때린다. 예.
칠라고 그러는 게 아니라 공을 탁 치려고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내가 스윙했을 때 그냥 편하게 공이 탁 맞고 넘어간다는 느낌이 들어야 되는데,
예. 빡! 예, 뭔지 알아요. 예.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죠. 일단 살살 달랜다고 생각해. 탁 칠 때.
예. 예. 때리려고 하지 말고. 예.
달래서 보내준다고 생각해. 정확히 내가 스윙으로 싹싹 달래서 보내준다고 생각하라고.
예. 예.
그러니까 항상 힘으로 치려고 그런단 말이야. 항상 힘으로 공을.
예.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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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많이 떨어지면 안 돼요. 그냥 가볍게 여기서 반음을 줄인다고 생각해요. 반음, 파워음을 줄인다고 그냥 가볍게. 그렇지.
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또 내려가죠. 내려가면은 몸이 같이 빠진다는 느낌이 안 나온다고 그랬잖아요. 형님이 자꾸 내려가니까 내가 여기서 이게 내려가니까 몸이 같이 빠진다는 느낌을 못 받는단 말이야.
알겠습니다. 예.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부드럽게 스윙, 부드럽게, 부드럽게 해주라고 그랬잖아. 쓱, 쓱. 공을 가볍게 살려준다는 느낌으로, 받아준다는 느낌으로. 그렇죠. 그렇게 받아준다는 느낌으로 자꾸 그런 식으로 스윙을 하라고. 그렇게 받아준다는 느낌으로.
예. 알겠습니다.
그래야 스윙이 자연스럽게 가냐. 내가 치는 것도 빵, 빵 쳤을 때 자연스럽게 빠진다고. 빵 쳤을 때.
알겠습니다.
자, 드라이브 할게요. 드라이브도 마찬가지예요. 자, 준비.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스윙을 빨리 한다는 느낌 말고 그냥 쭉, 쭉 스윙이 그냥 가볍게, 가볍게 또, 또, 또 치고 넘어가지 말고. 공이 치고 넘어가지 말고 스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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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윙. 또.
차요? 아, 아.
그거 하지 말라고 그랬잖아.
예, 예. 알겠습니다. 안 오더라. 예. 몸을 안 치니까.
그렇게 치니까 공을 내가 몸이 받아놓고 친다는 느낌이 없는 거야. 자꾸 그렇게 치니까.
네, 뭔지 알 것 같아요. 예, 예.
자꾸 그런 식으로 치니까 공이 올 때 공을 내가 받는다는 느낌이 전혀 없는 거야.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셋, 둘, 셋. 떨어뜨리지 마세요. 라켓. 떨어뜨리지 마. 그렇지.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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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대한 그대로 빠진다는 느낌을 줘요. 최대한.
알겠습니다.
그러면서 자꾸 내가 쳐도 그래야 내가 공을 쳐서 하는데 내가 툭 떨어지니까 몸이 튕기는 느낌이 전혀 없지.
알겠습니다.
몸이 받아준다는 느낌은 전혀 없지.
예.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그대로 빠지는, 그대로 하고 빠지는 거예요. 그렇죠? 그대로 틀어서. 그러니까 지금 그대로 틀 때하고 내가 이거 내려갈 때하고 자세가 틀려지죠.
네, 네.
준비. 하나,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괜찮아요. 자연스럽게 돌아 나가는 거예요. 하나, 둘, 둘, 셋. 자연스럽게 돌아 나오는 거, 자연스럽게 돌아 나온다고 생각을 해야지.
오케이. 네, 네. 빼지 말고.
자꾸 팔로 빼려고 그러지 말고 자연스럽게 돌아 나간다고. 또 팔 내려가. 그렇죠. 그러니까 그냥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봐도 이거 내려갈 때랑 그대로 빠질 때랑 몸 써주는 느낌이 틀려버리는데.
알겠습니다.
준비. 자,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나갈 때 자연스럽게 빠져야 돼요. 내가 내린다는 느낌부터 자연스럽게 빠져준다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자연스럽게, 그렇죠. 자연스럽게 빠져준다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 다음 동작이 자꾸 급해지면서 확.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대로 빠지는 거야, 라켓 그대로 빠지는 거예요. 둘, 셋, 둘, 셋, 셋, 둘, 셋, 둘. 라켓이 빠진다는 느낌보다도 내가 몸이, 그렇죠. 몸이 틀어진다는 느낌은 다리 받아주는 느낌도 틀려지는 거지, 지금. 응? 다리 받아주는 느낌도 틀려지는 거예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러니까 다리 받아주는 느낌도 틀려지잖아요.
네,
이 힘, 자꾸 이 힘으로 빼려고 그러지 말고 풀어 자연스럽게 돌아나간다고 생각하고.
알겠습니다.
다시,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그렇죠. 자, 이제 스윙을 내가 몰아갔죠. 머리 후려주고 자연스럽게 돌아가. 후려주고 여기서 탁 끊고 힘을 자연스럽게 돌아가란 말이에요.
네, 네, 네,
들어나간다고요. 스윙, 스윙. 또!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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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라켓 힘을 착 빼버리죠. 좁히지 말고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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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그렇죠? 훨씬 편하게 돌아오고 훨씬 편하게 나간단 말이죠. 형님이 이거를 힘으로 뺐을 때랑 그 차이가 바뀌는 거예요, 형님.
네. 알겠습니다. 어이씨, 잘 못 보지. 어이씨, 아이씨.
아, 죄송합니다. 아예 걷고 시작하세요, 형님. 스윙.
몸이 안 좋아서 웬만하면 안 입고 치려고 그랬어요. 어저께 열나 아팠어요. 자,
준비. 다시. 자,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그렇죠. 스윙을 자꾸 부드럽게 해준다고 생각해봐요. 부드럽게, 부드럽게. 끊는 느낌 안 나게, 끊는 느낌 안 나고 그냥 스윙 쭉 뻗어. 자꾸 여기서 탁 끊어서 그냥 그 느낌 안 나게 그냥 부드럽게 스윙을 쭉, 쭉, 지금 봐요. 그죠?
뭔지 알아요?
그리고 그대에서 받아서 그냥 스윙이 가볍게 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그렇죠. 오케이. 그러니까 세게 치려고 하지 말라고, 힘으로 치려고 하지 말라고요. 편하게 그냥 힘 빼놓고 있다가 편하게 쭉 가볍게 몸이 틀어져서 팔을 힘으로 빼려고 하지 말고 몸이 또 팔 내리죠. 내리면은 몸 빠진다는 느낌 못 받는다고 그랬잖아. 몸이 틀어진다는 느낌을 못 받는다고 그랬잖아요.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커트 드라이브 보실게요. 커트 드라이브. 자, 준비. 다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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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스윙이 됐을 때 맞아야 돼요. 그러니까 형님이 내가 여기서 딱 쳐보는 건 공이 맞았을 때 스윙만 빡 해주려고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내놓고 그대로 축 나가고 축 나가고 축 나간다는 느낌으로 여기다 놓고 그냥
네, 네. 오케이.
편하게 그냥 하나, 둘, 그렇죠. 스윙을 했을 때 맞는다고 생각해. 스윙을 했을 때, 그렇지. 스윙을 해줬을 때, 그렇죠.
네. 뭔지 알겠어요.
응. 가볍게 스윙을 해줬을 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빠져 자연스럽게 그냥 탁 맞췄으면 여기로 빠져, 여기로.
네. 네. 아, 여기로. 네, 알겠어요.
응. 하나, 둘, 탁. 그렇지. 거기다가 틀었다가, 그렇죠. 자연스럽게 탁 공 봤으면 딱 앞에 가서, 그렇지. 탁 하고 공 맞아야 된다는 그 앞에, 응.
네.
하나, 둘, 탁. 그렇죠.
네.
지금 확 내리려고 그러잖아, 이거.
네. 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또, 또, 또. 칠 때, 지금 봐. 스윙이 나갔을 때 맞아야 되는데,
아, 예, 예, 예. 알겠어요.
형님이 휘젓는 스윙을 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네, 밑에서,
자꾸 공이 맞았을 때 스윙을 휘두르려고 해서 그렇단 말이야.
네, 휘둘러요. 네. 예, 예. 밑에서 올라와야 되는 네. 알겠어요.
자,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죠. 스윙이 나갔을 때 맞아버려야 돼. 스윙이 나갔을 때 툭, 스윙이 나갔을 때, 스윙이 나갔을 때, 스윙이 나갔을 때. 그렇죠. 라켓이 먼저 올라온다고 생각해봐. 라켓이 뿌려진다고. 라켓이 먼저, 라켓이 먼저, 라켓이 먼저, 라켓이 먼저, 라켓이 먼저, 라켓이 먼저. 얘가 먼저. 라켓이 먼저.
공보다 먼저.
형님이 내가 누구.